안녕하세요. 신영입니다.
눈 보임. 그녀의 먹방입니다. 오, 맛이 어떠세요? 오랜만에 먹는 거라 맛있네요. 맛있겠죠, 여러분? 커피 구렛나루. <laughs> 바이바이.
틀렸거든? 안녕 여러분. 네, 오늘 찍을 영상은요, 아무도 안 물어본 Q 앤에이 영상입니다. 네, 질문해주세요.
네, 자기소개해주세요.
아까 했잖아요.
네.
물어봐 빨리.
아, 그, 그 처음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는 뭔가요?
아, 그거는 프롤로그를 봐주시면 됩니다. 다이어트를 위해 시작했다고 했죠, 제가?
희희 씨 얼굴 공개를 요청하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할 생각은 없으신가요?
아, no! 안 돼요. 네, 아, 진짜요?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안 돼요.
아, 어, 집에서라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아, 집에서도 가족들을 위해서 마스크를 끼는 편이랍니다.
그리고 그 방정리를 해달라는, 아니요?
방정식이요?
방정리 해달라는 영상, 네.
아, 방정리요? 절대 안 되죠. <laughs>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.
그래서 아, 좀 더 구도를 좀 예쁘게 잡아서 찍어.
아, 뭐 하세요? 질문 안 하세요?
하겠습니다. 스무 명 구독자 어떻게 하실?
확실하세요? <laughs> 네? 이벤트를 열어보겠습니다.
아, 팬미팅 이벤트요?
팬미팅 이벤트. 팬밋업 이벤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팬미팅 하려면 얼굴 까야 되잖아요.
아, 얼굴? 그건 좀 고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가 왜 이래?
오늘 입고 있는 옷 소개시켜주세요.
아, 오늘은 체크와 단가라의 조화랄까요?
다가라 안에 보여주세요.
<laughs> 정말 난잡해요, 여러분. 아, 아니, 실적?
아, 언니 스펙 알려주세요.
네?
스펙 알려주세요.
책이요?
네.
네. 제가 아직 집에 체중계가 없어서요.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. 뭔 노래예요, 이거?
약속해요. 리믹스 버전.
네, 알겠습니다. 이 질문.